안녕하세요. 오늘 대목장 무주 반딧불 시장입니다. 이제 오늘 내가 1차적으로 다녀보니까 버섯이 좀 나왔는데 아직도 능이는 조그만한 걸 따갖고 와가지고 판매한 데 있습니다. 능이가 적어도 손바닥 정도는 커야 되는데 아주 작습니다. 그리고 쌀이버섯, 잡버섯들이 아주 소량 나와 있습니다. 어차피 올해 버섯철은 추석 앞뒤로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또 1차적으로 산에 또 올라가 보니까 밤버섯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무주 반딧불 시장을 찾으시면 반드시 키로수, 가격, 버섯 파는 데 몇 군데 안 되니까 잘 알아보시고 가격도 잘 알아보시고 또 사실 때 버섯 속만 몇 그램 몇 킬로 되는가 정확하게 확인한 다음에 사세요. 특히 여러 곳을 다니면서 버섯 가격을 잘 알아보시고 사시는 것도 시장에 와갖고 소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한번 제가 반딧불 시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장사 안 하고 어디 다녀?
보니까 뭔데
현재 오늘 장에 보라살이 키로에 3만원에 지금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막사리는 25,000원 팔고 있습니다. 그 뭐 인삼 한 채는 2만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여기 오시게 되면 여기가 저희 매장입니다. 매장이니까 여러분들이 버섯 자세히 알아보시고 그리고 사십시오.
까치버섯. 여기가 능인데 아주 작은 능입니다. 이런 것은 안 따야 되는데 가지고 올 것 같습니다. 망가닥버섯이랑 잡버섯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버섯들이 나온 것이 참싸리, 막사리, 잡버섯은 아주 소량껏 나와 있습니다. 버섯이 제일 많이 나오는 시기가 제가 볼 때는 추석 후, 추석이 지나야만 그때 쏟아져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비도 많이 오고 오늘 또 태풍도 오고 그래가지고 올해 좀 버섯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버섯 시세 잘 알아보시고 사드십시오.
아이고 어디가 살아 참 안 돼요.
얼마씩 팔아 키로에? 에?
영이 3호에 저기
능이? 아, 난 양이 많아서 빨리 팔아치워야지.
얼마나 많은데?
70kg.
어머니 안 꺾고 대표는 뭐
아줌마,
안녕하세요.
송이 도사님, 낭군님이 송이는 안 땄싸지?
여기 그래서 안 나와 안 나와. 비치보다 안 해, 비치보다.
추석 세고나 추석 세고.
비치보다 안 하네.
나 1kg 땄는데, 안성이 1kg 땄는데.
이거는 여름 동안 난 거 아니야?
아니. 아이씨, 아줌마가 안 나오면 전체적으로 안 나오는 건데.
뭐나 더 내주다 뭐나.
오늘 대목장 여기저기 다 살펴보니까 쌀이버섯, 뭐 밤버섯, 또 이렇게 먹버섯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까치버섯이요, 일명. 그래서 좀 시세가 지금 약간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쪽 제가 판매하는 것은 키로에 막살인 25,000원, 참살이는 3만원, 까치버섯은 4만원에 지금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반딧불 시장에 오시게 되면 버섯 파는 데는 세 군데뿐이 없습니다. 세 군데 잘 알아보시고 좋은 제품으로 사가지고 대목장 대목 보십시오. 오늘 반딧불 시장에는 버섯은 추석 세고 능이송이가 나올 것 같습니다. 현재 송이는 아주 작은 거 이렇게 한 집에서 작은 거 나왔습니다. 그러면 아주 작은 거 하나 얼마 쓰가는가 한번 봅시다.
아니요, 그냥 삶아요.
저 능이도 제일 작은 거 키로에 얼마 팔아?
20이요.
20, 2?
네. 20.
20만원입니다. 이건 초장 찍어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전화하시면 제가 오늘 바로 택배로 발송해 드립니다. 20만원. 지금 초장 찍어 먹는 능이입니다. 백숙은 조금 향이 떨어지고. 어? 이거 얼마? 키로에? 어? 7만원? 이게 뭔 버섯이냐? 망가닥하고 이렇게 섞였네요. 이게 망가닥. 이것이 몇 킬로냐? 1kg 500. 10만원 해드리겠습니다. 선착순입니다. 요거 오늘 초장 찍어 먹는 능이 대목에 모여서 배추 삼 초장 찍어 먹으십시오. 그러면 지금 제일 최초로 나오고 제가 판매한 거 있고, 요것이 지금 20만원. 여기 왕가닥 10만원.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 딱 다 깁니다. 제가 송이를 감춰놨다가 하도 손님이 송이들 찾아서 대목이라서 구경 좀 하자고 그래서 내놨습니다. 가격은 일단은 얼마 책정될지는 아직 제가 모르겠습니다. 현재 제가 한 35만원, 요거 1kg 35만원 예상하고 있고, 다음에 작은 거 이거 한 500g 조금 안 됩니다. 요것은 18만원 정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구입하고 싶다, 드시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전화주세요. 그럼 제가 오늘 발송해 드리겠습니다.